올 하반기 국내 경제의 경기 여건이 순탄치 않을 전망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인한 소비 위축과 원화 강세, 글로벌 경기 성장률 둔화 등 대내외적인 경제 여건이 악화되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오는 10일 한국은행이 발표할 하반기 경제 전망에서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낙관적인 경기 전망이 연초에 비해 약화됐고, 주요 연구기관에서 잇따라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낮추는 까닭입니다. 이에 한국은행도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4.0%에서 0.1에서 0.2%포인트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같은 날 발표하는 금융통화위원회의 기준금리는 동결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그 어느 때보다 금리 인하 압박이 심한 만큼 하반기에도 경기 회복세가 평탄치 않다면 금리를 둘러싼 논쟁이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박근혜 정부의 2기 경제팀 출범도 부담입니다. 최경환 경제부총리 후보자가 경기부양책을 본격적으로 가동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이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번 달 금통위가 한국 경제 전망을 가늠하는 중요한 갈림길이 될 것으로 보여 금통위 직후 이주열 총재가 기자간담회에서 어떤 발언을 할지가 주목됩니다. Newstomato 김한입니다.